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2절까지 그리고 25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모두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에게 가까이 몰려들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투덜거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25절입니다. 그런데 큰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오는데 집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음악 소리와 춤추면서 노는 소리를 듣고 종 하나를 불러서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다. 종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돌아온 것을 반겨서 주인 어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를 달랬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지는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러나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소위 탕자의 비유라고 불리는 본문입니다. 교도소 선교를 하시는 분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교도소 예배 때 재소자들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이야기가 이 탕자의 비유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교도소에 예배를 드리러 오는 분들이 하나같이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겨워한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죄인, 그리고 돌아오는 그 죄인을 나무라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용서하고 받아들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보다 더 잘 그려낸 이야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비유에는 그 이상의 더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탕자의 돌아옴과 회개가 이 비유의 중요한 부분임은 분명하지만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정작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려는 핵심 메시지는 다른 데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면 예수님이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지 그 맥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과 2절이 그 상황을 보여줍니다.
늘 그러하던 것처럼 그날도 예수님의 주변에 세리와 죄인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따뜻하게 맞아들이고 그들과 어울려서 음식을 함께 드십니다. 그러자 그것을 본 바리새파 율법학자들이 비난을 합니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그것은 명백한 정결법 위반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의 비난에 대한 답으로 세 개의 비유를 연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3절부터 7절에 나오는 100마리 양 가운데 잃어버린 한 마리의 비유, 그리고 두 번째는 8절부터 10절까지 여인의 10드라크마 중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세 번째로 11절 이하의 아버지의 두 아들 중 잃어버린 한 아들의 비유입니다. 세 비유의 공통점은 잃어버린 자를 되찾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유가 진행되어 가면서 잃어버린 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갈수록 커집니다. 첫 비유에서는 양 100마리 가운데 하나였는데 두 번째 비유에서는 동전 10개 가운데 하나, 그리고 세 번째 비유에서는 두 아들 중에 한 아들로 비중이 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어지는 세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누가복음 19장 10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오신 목적, 즉 인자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하나의 세 개의 이야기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비유는 공통된 주제, 즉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예수님을 보여주지만 그 가운데 세 번째 비유는 앞의 두 비유에는 없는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 번째 비유는 잃어버린 자의 의지적인 행위를 묘사합니다. 양 한 마리가 어떻게 무리로부터 낙오하게 되었는지 본문은 말하지 않습니다. 동전 한 잎이 스스로 도망간 것이 아닙니다. 여인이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 비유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스스로의 의사에 의해 아버지를 떠납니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받을 자기 몫의 유산을 미리 챙겨서 먼 지방으로 떠나 방탕하게 살다가 결국 재산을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됩니다. 세 번째 비유에만 나오는 독특한 요소 두 번째는 이 잃어버린 아들이 아버지를 기억해내고 스스로 발로 걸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자신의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는 또 다른 구절인 누가복음 5장 32절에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습니다. 나는 의인들이 아니라 죄인을 회개로 부르기 위해 왔다. 죄인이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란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자녀된 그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반복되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현실이라는 거대한 신적인 세력의 위세에 눌려서 그동안 먹고 마시는 문제에만 몰두하여 사느라 잃어버리고 있었던 영성적인 삶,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재소자들만을 위한 말씀은 아닙니다. 또 이것은 아직 교회에 나오지 않은 불신자들만을 위한 말씀도 아닙니다. 바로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기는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게 하는 데는 인색한 우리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아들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받아들일 뿐 아니라 그 아들을 위하여 성대한 잔치를 벌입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이 비유에는 앞에 비유에는 나오지 않는 세 번째 요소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아들을 용서하고 맞아들이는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큰아들입니다. 큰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집에 가까이 이르렀는데 음악 소리와 춤추면서 노는 소리가 들립니다. 종 하나를 불러 물어보니 집 나갔던 동생이 들어왔고 아버지가 그것을 기뻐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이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큰아들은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나와서 아들을 달랩니다. 그에 대한 큰아들의 대답이 누가복음 15장 29절과 30절 말씀입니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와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는 항변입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대답합니다. 31절과 32절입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여기서 누가복음 15장 처음으로 돌아가서 예수께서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지 그 상황을 돌아봅시다. 예수께서 세리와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실 때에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그것을 비난했습니다. 그러자 그에 대한 답으로 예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가 말해진 상황과 그 내용을 비교해 보면 비유의 등장인물들이 실제 상황 속의 인물들과 1대1로 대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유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누구겠습니까? 세리와 죄인들이겠지요. 아버지는 누구겠습니까? 실제 상황 속에서 아버지는 세리와 죄인들을 영접하는 예수님입니다. 그럼 첫째 아들은 누구겠습니까? 예수가 세리와 죄인들을 수용하는 것을 못마땅해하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입니다. 누가복음 15장의 세 비유는 세리와 죄인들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 들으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31절과 32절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 비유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31절과 32절. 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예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1차적인 목표는 세리와 죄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을 못마땅히 여기는 그 당시 유대 지도자들을 향하여 그러한 배타적인 태도를 버리고 그 사람들을 맞아들이라고 설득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핵심은 작은 아들이 아니라 큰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큰 아들로 비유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누가복음 15장의 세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비유의 제목은 탕자의 비유가 아니라 큰 아들의 비유 또는 탕자 형의 비유라 해야 맞을 것입니다.
비유의 초점은 둘째 아들의 회개보다도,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만 둘째 아들의 회개보다도 더 중요한 비유의 초점이 돌아온 동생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큰 아들의 배타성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본문에는 탕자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둘째 아들이 나올 뿐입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 이 비유를 방탕한 삶을 뉘우치고 돌아오는 둘째 아들의 초점을 맞추어 읽다 보니 탕자의 비유라는 제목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큰아들의 비유, 탕자 형의 비유를 읽다 보면 구약 성경의 어느 책과 닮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의 어느 책이 이와 비슷한 주제를 담고 있으면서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그 불평하는 그 사람을 설득하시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나는 책이 있습니다. 어느 책일까요? 예, 그 책은 요나서입니다. 작년 초에 요나서를 가지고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만 이 책에서 예언자 요나는 하나님의 구원이 이 유대인의 한계를 넘어 이방인에게로 확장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배타적인 유대인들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탕자 형의 비유에서 동생을 맞아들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형이 이해하지 못하듯이 요나는 이방인이자 적국의 수도인 니느웨 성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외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돌아가다가 풍랑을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고 다시 돌아와서 결국은 그의 선포를 통해서 니느웨가 회개하고 용서를 받게 되는데 그 후에도 그것을 못마땅해 여겨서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요나서 4장 1절과 2절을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좀 뒤쪽에 있습니다. 요나서 4장 1절과 2절, 하나님을 향한 요나의 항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주님께 기도하며 아뢰었다. 주님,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렇게 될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내가 서둘러 스페인으로 달아났던 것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며 사랑이 한없는 분이셔서 내리시려던 재앙마저 거두실 것을 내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제는 제발 내 목숨을 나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나아요. 요나서에 두 번 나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요나가 머물던 초막 위에 박넝쿨이 자라게 하셨다가 다시 말라 죽게 하는 방법으로 요나를 설득하려 하지만 요나는 끝까지 마음을 바꾸지 않고 하나님께 빡빡 우겨댑니다. 그러한 요나를 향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요나서 4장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10절과 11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수고하지도 않았고 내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식물을 내가 그처럼 아까워하는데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이 12만 명도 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내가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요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이 설득에 수긍했는지 아닌지 요나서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누가복음 15장의 세 번째 비유도 큰 아들을 설득하려는 아버지의 해명으로 끝납니다. 큰 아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받아들였는지 받아들이지 않았는지 이 비유는 말하지 않습니다. 요나서와 누가복음 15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앞서가시는 분으로 나타납니다. 구약시대 유대인들의 상식은 하나님이 유대인만 구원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유대인들의 관습을 통해 형성된 고정관념일 뿐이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셨고 적극적으로 그 구원의 지평을 이방인들에게로 확장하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들보다 앞서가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반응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한편에는 소수이지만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배타적인 울타리를 허물고 이방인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다른 한편에는 보수적인 고정관념을 벗어나지 못한 다수의 유대인들이 그러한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방인들을 받아들이지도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요나서는 그러한 보수적인 유대인들을 대변하는 인물입니다. 구약시대 유대인들을 이제 신약시대에 들어와서 예수님 시대에 오게 되면 구약시대 유대인들을 외부의 이방인들과 구별하기 위해 개발된 율법, 특별히 정결법 규정들이 이제는 내부적으로 강화되어서 정결법을 준수하지 못하는 많은 유대인 동족들을 부정한 존재로 규정하는, 그들을 죄인으로 차별하고 배척하는 것을 정당화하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울타리는 종교의 울타리일 뿐 하나님의 울타리는 아니었습니다. 유대인을 이방인으로부터 구별하는 그 울타리, 의인들을 죄인들로부터 구별하는 그 울타리는 어느새 유대인들의 신앙적 순수성을 지켜내려는 본래적 목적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하시는 그 백성들을 배척하고 정죄하는, 그렇게 해서 자기 의를 세우는 종교적인 장치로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그러한 배타적인 울타리를 허물기 위해 싸우셨습니다. 예수께서 죄인들과 어울리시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심으로써 정결법을 정면 위반하는 행동을 일삼으신 것은 잘못 세워진 울타리를 허물기 위한 과정에서 나타나는 갈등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보다 앞서가셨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그렇게 앞서가시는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고 받아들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달리 하나님의 그 앞서가심을 바로 이해하고 그 길을 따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신약성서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는 작년 초에 사도행전 10장, 11장, 15장을 통해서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보며 스스로를 변화시켜 나아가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을 전도한 것은 그 자신이 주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앞서 고넬료 가정에 가셨고 베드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간 것뿐입니다. 초대교회는 베드로를 비롯한 여러 전도자들, 특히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방인도 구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힘들었지만 가차없이 자신들의 고정관념을 깨고 하나님의 앞서 일하심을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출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교회의 본질이자 사명이기도 합니다. 교회의 본질과 사명은 교회에 속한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루터기 교회가 창립 16주년을 맞이하는 주일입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스스로 세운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세워진 교회이며 하나님의 앞서 이끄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늘 그 이끄심에 비추어 스스로를 개혁하기를 힘써온 교회입니다. 특별히 오늘 오후에는 창립 목회자이신 이기선 목사님과 함께 그동안 지나온 길들을 돌아보며 함께 축하하고 기뻐하며 또 우리의 오늘을 점검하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함께 궁구해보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이끄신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이끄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그 하나님의 앞서 이끄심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교회, 그리고 그 이끄심에 민감하여 스스로를 변화시켜 나아가는 그러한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그루터기 교회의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16년 전 이곳에 그루터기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이끄심에 따라 이 땅에 그루터기가 되고자 하는 소망으로 교회를 세웠고 또 주님의 이끄심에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늘 그 하나님의 이끄심에 비추어 스스로를 개혁해 나가는 그루터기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통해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또 그 일을 통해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